아, 망했다. 자, 이 모양이 없어진 줄 알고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안녕하세요. 가구조립하는 남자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이케아 가구는 어, 이케아 주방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메토드 하부장, 그 하부장 안에 들어가는 서랍을 어떻게 조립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조립하기 전에 간단하게 어, 부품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좌측 순서부터 앞판이 될 베딩의 서랍 앞판, 그리고 옆판, 자, 이 부분은 뒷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래판, 밑판이죠. 그리고 이 여러 개의 판들을 연결해 줄 연결 부품들, 그리고 이 연결 부품들을 단단하게 고정을 해줄 나사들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럼 가까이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조립을 해 나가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보이는 이 연결 부품을 이 세 군데에 각자 두 개씩 뚫린 홈 중에 제일 아랫부분에 놓게 되는데, 이 서랍 앞판이 맨 아래로 설치하게 될 경우에는 여기 보이는 세 개의 홈 중에서 이 아랫부분 두 개의 홈을 이렇게 위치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접시머리 짧은 나사를 이용을 해서 나사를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가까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잘 참고하셔야 됩니다. 하부장 맨 아랫부분에 서랍이 위치하게 될 때는 이 연결 부품을 이 세 개의, 여기 보이죠? 세 개의 홈 중에 이 두 개의 홈을 이렇게 맞춰줘야 되고요. 서랍이 두 번째에 위치하게 될 때는 이렇게 내려주게 됩니다. 지금은 제일 아래로 향하게 했을 때를 가정하기 때문에 이 연결 부품을 위로 올려서 이 두 개의 홈에 나사를 고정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이 플라스틱 부품을 똑같이 이 두 개의 홈에 나사를 끼워줄 겁니다. 이 서랍은 어, 제일 높은 서랍이기 때문에 이 하얀색 플라스틱 연결 부품은 이 중간을 비워놓고 위로 향하게 해서 아랫부분 두 개의 홈에 맞춰서 나사를 끼워줍니다. 방향을 바꿔서 반대편으로.
이 부분 두 개의 연결 부품 총 네 개를 나사로 고정을 해줬다면, 자, 이제 서랍 옆판과 밑판을 그리고 뒷판을 어, 조립을 해서 이 서랍 앞판 부분에 끼워줄 겁니다. 이 두 개의 옆판을 자, 이렇게 위치를 시켜주고, 이게 뒷판인데요. 이 방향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 모양이 이렇게 위치시키게 해서 여기 안쪽에, 여기 안쪽에 잘 보면은 이 부분이 있는데 이게 바깥으로 빠져나오면 안 되고 안쪽으로, 안쪽으로 위치시켜서 살짝만 힘을 가해주면 딸깍하는 소리가 나고 체결이 됩니다. 자, 반대편에서 조금 더 가까이서 보여드려야 되겠죠? 자, 이렇게요. 이렇게 세워준 상태에서 조금만 힘을 가하면 딸깍하는 소리가 들리면서 이렇게 체결이 됩니다. 자, 이런 모양을 어, 완성시켰다면 이렇게 세워도 빠지지 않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음 순서는 밑판을 끼워줄 겁니다. 자, 밑판을 보면은 홈이 파여있지 않는 부분과 자, 이렇게 홈이 파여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홈이 파여있는 부분을 아래쪽으로 향하게 해서 자, 이렇게 끼워줄 거예요. 자, 옆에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모양을 만들어 주고요. 이 홈이 파여 있는 부분을 이렇게 향하게 해서 아래로 내려줍니다. 이 부분까지 완성을 했다면 먼저 만들어 놓은 서랍 앞판을 가져와서 어, 이 부분이 설명서와 약간 다를 수 있지만은 저는 편의상 이 방법으로 조립을 합니다. 자, 이걸 이렇게 뒤집어서요. 이 아랫부분에 이렇게 자, 이렇게 끝까지 눌러주면 이렇게 들어도 빠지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서랍 앞판과 어, 연결하는 과정을 조금 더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방향을 잘 맞춰서 다음 부분은 이 밑판과 앞판을 지지를 해주는 역할을 하는 자, 이런 모양의 부품을 중간 지점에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 나사를 이용을 해서 이 부분을 고정을 해줄 겁니다. 이 나사를 밑에부터 조이지 말고 이 두 개의 부분에 먼저 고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 아랫부분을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 부분도 이 긴 나사로 고정을 해줘야 됩니다. 이 나사가 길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어, 직각을 유지를 해서 이 상태에서 다음 순서는 자, 이렇게 눕혀줍니다. 자, 이런 모양의 부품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색깔이 달라요. 하얀색과 약간 진한 회색. 잘 보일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부분에 R, L이라고 써져 있어요. 방향을 표시를 해줬습니다. 이 하얀색 부분이 왼쪽 이렇게 끼워주고 이 부분을 옆에서 끼워준 다음에 얘를 앞판 쪽으로 이렇게 보내주면 됩니다. 자, 반대로 좀 돌려서 아, 요걸 조금 더 가까이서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여기에 맞춰서 네, 눌러주고요. 자, 이 부분은 바깥쪽이 아닌 안쪽에서 안쪽에 위치시켜서 바깥쪽으로 향하게 눌러주면 쉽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부품을 이 서랍 앞판 쪽으로 이렇게 보내주면 끝납니다. 이 부분 마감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요. 이런 모양이 있습니다. 긴 막대 모양. 이 부분을 이렇게 끼워서 안으로 들어가게 해주고, 자, 이 상태를 만들어 주고요. 또 다음 이런 모양의 하얀색 부품이 있어요. 이 아이를 이렇게 돌려보면 여기 사이에 홈이 보이죠? 이렇게 끼워주고 손으로는 잘 안 들어가니까 이 부분에 끼워줄 이 판을 이용을 해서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 측면 마감을 해줄 얘를 살짝 끼워 넣어주면 됩니다. 자, 반대 방향. 자, 이렇게는 들어가지를 않아요. 약간 눕힌 다음에 끼워주고 위로 올려서 다음은 이 부품을 살짝 끼워주고, 손이 굵을 경우에는 손가락이 굵으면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 마감해주는 이 작은 판을 이용을 해서 눌러줍니다. 그리고 끼워주기만 하면 끝! 지금까지 이케아 하부장에 들어가는 서랍을 어, 조립을 해봤는데요. 어, 제가 촬영하시는 분이 따로 없어서 어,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 점 양해를 해주시고요. 이 서랍 앞판에 구멍을 뚫어서 타공을 해서 손잡이를 달아야 될 경우는 이케아에서 판매하고 있는 자, 이 모양의 픽사드릴 템플릿을 사용을 하면은 내가 원하는 규격의 손잡이, one hole 또는 two hole 손잡이를 어, 편하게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케아 픽사드릴 템플릿 사용 방법은 제가 예전에 촬영해 놓은 영상을 상단 좌측이나 우측에 <laughs> 고정을 해 두겠습니다. 자, 어, 무슨, 무슨 말을 해야 되죠? 아, 마무리 인사해야 되죠? 자, 앞으로도 더 많은 영상을 촬영하는데 여러분들이 좀 힘을 좀 보태주십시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구조립하는 남자였습니다.